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미스김님 네, 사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사월 사일입니다. 티비조선에서 오후 열 시에 미스트롯 쓰리 토크방송에 나오시고요. 네, 다음 소식입니다. 사월 십일일 날 미스트롯 쓰리 토크방송에 또 오후 열 시에 티비조선에서 나오시고요. 네. 그 다음에 사월 십구일 날 황산면민의 날 행사에 네, 오후 한 시에 나오시는데요. 황산면 우항리에서 한다고 합니다. 행사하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오월 삼일 날 일곱 시 반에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서울 콘서트 하시고, 사일 날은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또 콘서트 하시고요. 오후 한 시에, 그 다음에 오후 여섯 시에 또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네, 콘서트 하십니다. 네. 이어서 오월 오일 날 미스터트쓰리 전국 콘서트 오후 한 시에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콘서트 하시고요. 오월 칠일입니다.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오후 한 시에 안동시청 대동관 영남홀에서 네, 방송 하시고요. 오월 십일일입니다. 부산 콘서트 있으시죠? 오후 한 시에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하고요. 네, 오후 여섯 시에도 마찬가지로 오디토리움. 그 다음에 십이일 날은 네, 부산 콘서트 오후 세 시에 오후 한 시, 아, 오후 한 시에 부산 콘서트 네, 벡스코에서 있으시고요. 네, 십팔 일 날은 대전 콘서트 충남대학교 대덕캠퍼스 국제문화회관 정심화홀에서 오후 한 시에, 네, 똑같이 대전 콘서트 오후 여섯 시에, 이십오 일 날은 울산 콘서트 케이비에스 울산홀에서 오후 한 시에, 그 다음에 이십오 일 날도 울산 콘서트 오후 여섯 시에 케이비에스 울산홀에서 하고요. 오월 이십육 일 날 울산홀에서 울산 콘서트 오후 한 시에 있으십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